지금 시각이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첫 얼음을 타기 위해서 지금 강화에 들어왔습니다. 날이 밝으려면 아직 멀었는데 미리 도착해서 한번 포인트 살펴보고 대편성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농로에는 눈이 조금씩 쌓여 있고요. 지금 기온은 영하 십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람은 살랑살랑 칼바람이 지금 불고 있어요. 살랑살랑 사람 죽이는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해서 한번 오늘 첫 얼음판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새벽 기습작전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얼음 상태는 좋습니다. 들어가서 지금 방금 확인해 보니까 얼음 상태는 빙질이 아주 양호합니다. 양호해요. 들어가 보자. 오늘 북서풍이 사 미터니까 이쪽에서 뚫어서 저쪽으로 쳐야겠다. 어우, 얼음 좋습니다. 단단해요, 단단해. 아주 제대로 결빙. 오. 주고 물색이 맑은 거야, 뭐야? 구멍은 한 여덟 개, 열 개 정도 뚫어놨습니다. 일부러 여유있게 뚫어놨어요. 여유있게. 지금 이제 도미 틀라고 하니까 조금만 있다가 이제 대편성 한번 해볼게요.
물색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오늘 한 마리 보러 왔으니까 한번 첫 얼음 낚시 한번 준비해서 시작해 볼게요. 이제 여기다 하나 더 뚫을까? 나와줄려나 안 나와줄려나 모르겠다. 진짜 알 수 없는 상황이네 오늘. 어휴, 한 마리만 나와줘도 좋겠다 오늘은. 일단 여섯 대는 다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따가 입질이 더 있으면은 대편성을 조금 더 하고, 입질이 그렇게 빈번하지 않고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으면은 다른 곳으로 옮기고, 대편성은 일단 여섯 대 갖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우, 날씨가 비장하다, 비장해. 날씨가 사람을 비장하게 만드네요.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올해 첫 얼음판을 위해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얼음 두께는 약 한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어, 오늘 날씨가 엄청나게 춥습니다. 지금 영하 십삼 도, 십이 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 가지고 강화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아, 보다시피 지금은 폭 넓은 수로는 조금 위험하고요. 이렇게 폭 좁은 수로는 얼음이 사람이 올라설 정도로 단단하게 잘 얼었습니다. 지금 지금 보니까 물색은 괜찮아요. 근데 고기가 들어왔을지 안 들어왔을지는 참 모르겠어요. 여기가 가지수로라 어, 해마다 직공에서 재미를 보는 포인트라 한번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 이쪽에서 오늘 첫 얼음 낚시 한번 실타래를 잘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리틀병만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수로는 지금 포인트 쪽으로 다 그냥 대충 구멍을 막 뚫었기 때문에 이게 대편 대가 들쭉날쭉 약간 그럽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있다 붕어들아. 여기가 여기 있다. 먹잇감이 있다. 먹잇감이 와서 먹어라.
첫 얼음 낚시에서 붕어 한 마리만 봐도 성공. 아, 오늘 한 마리만 봤으면 좋겠네요. 진짜. 지금 이쪽 가지수로가 <clears throat> 수심도 괜찮아요. 팔, 구십 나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만수란 얘기예요. 여기는 완전 만수는 일 미터권을 보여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나오고 있고, 팔, 구십만 나와도 뭐 수심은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이. 입질이 없어서 자리를 한번 옮겼습니다. 지금 조금 이동해 봤어요. 이야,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추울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근데 자리를 한번 싹 다 옮겼습니다. 아유, 기다려보자 그냥. 아, 그 한 번이 진짜 어렵네. 입질을 안 할 것 같은데 너무 추워서 오늘. 오늘은 그냥 얼음만 탈 수 있다. 좁은 수로. 아직은 조금 넓은 수로는 조금 위험합니다. 다음 주 돼야 넓은 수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도 지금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얼었거든요. 넓은 수로도 조금 더 있어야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아, 멋진 붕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한파주의보라 너무 춥고요. 지금 입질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하루 종일. 지렁이도 깨는 순간 바로 얼어버리고 바로 앞에서 넣어줘야 되는 상황에 직면해 가지고 오늘은 일찍 철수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으로 여러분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 추워 죽겠습니다. 얼어 죽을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